이런 느낌 나쁘지 않아. 개힙해 지금. 약간 홍대 9번 출구에서 한 번쯤 볼 법한 그런 스타일이다 이거. 이게 이런 게임이었나? 나 사회에 찌들어 사는 진짜 그냥 평범한 회사원이었네? 야, 여기는 일하다가 죽었어! 아, 마을 이름이 스타듀밸리인가 본데? 그래서 게임 이름이 스타듀밸리인가? 안녕, 네가 영붕구나. 말씀 똑바로 하세요. 시장님은 이미 농장에서 정리하면서 기다리고 계셔. 농장을 뭘 정리를 하셨다는 거죠? 하나도 정리가 안 돼 있는데? 이게 지금 하나도 정리가 안 돼 있잖아요. 아, 뭐야 이쪽 같은가? 이제 자기소개 한번 하러 가자. 스트리트 스타일로 거리를 누벼. 이거 뭐야? 아, 여기 한 명 한 명 싹 다 이제 생일이 있네. 주점도 있어? 문 열어! 잠겨 있습니다. 아무리 집이나 침투해볼까? 어? 들어갈 수 있네 이거? 헤헤. 아, 침실에 들어갈 만큼 친하지가 않아. 여기가 루이스 집이구나. 겁나 고급스럽게 사네. 어? 사장님 있다. 인사해야지. 안녕, 난 클린트라고 해. 그럼 이렇게 지금 정확하게 몇 명을 해야 돼? 25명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럼 내가 직접 들러야 돼? 아니, 얘네들이 직접 와야지. 나한테 인사받고 싶으면. 싸가지 없는. 아니, 지금 12시인데 이 사람들아 지금 일어나가지고 생활을 할 생각을 해야지. 지금 이 시간대까지 뭐 하시는 거예요? 주점. 술이다, 술! 우와, 투턱이다. 안녕하세요. 우와. 아, 루이스 사장님이 네가 막 도착했다고 얘기해줬어. 난 마니라고 해. 많이 많이? 좀 많이. 잡화점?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 사람 있다. 사람 개 많아. 오, 레아. 안녕, 만나서 반가워. 끝이야? 캐롤라인. 오, 완전 진짜 시골 소녀 같다. 안녕, 네가 새로 온 농부 영붕이구나. 난 캐롤라인이라고 해. 얘네들은 왜 이렇게 쿨하지? 겁나 칠하다. 에비게일? 피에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여기서 씨앗을 살 수 있는 거네. 뭐 벽지부터 식초, 쌀. 할머니다. 할머니 안녕. 에블린. 어머 안녕 얘야. 우리 주민 중 하나가 된 걸 환영한다. 원한다면 나를 할매라고 불러도 괜찮단다. 안녕. 와우, 페니. 안녕하세요. 난 펜이라고 해요. 설거지하는 도중에 이렇게 들어가서 죄송한데 저희 자기소개를 받아주셔야 돼요. 어? 와우. 마루큰크. 난 마루라고 해. 정말 만나보고 싶었어. 그럼 네가 알아서 왔어야. 와, 진짜 일 잘하게 생겼다. 안녕하세요. 난 드미트리우스라고 해요. 이 지역 과학자이고 한 가정의 아버지죠. 인사하러 와줘서 고마워요. 처음 보는 사람 안녕하신가? 이것도 주민이야? 아, 이거래. 어? 금발!
족같은 인생 아주 개같은 인생.
더러워! 야, 이 새끼, 야, 얘 뭐야? 근데 싸가지가 없어서 마음에 든다, 쟤. 일 끝나고 뭐해? 오빠랑 같이 걸어. 어? 뭐야? 우편 와있다. 안녕, 방금 낚시 여행에서 돌아왔어. 시간 날 때 해변으로 방문해줘. 줄 게 있어.
노인과 바다세요? 드디어 새 낚싯대를 살 만큼 돈을 모았네. 여기 내 옛 낚싯대를 받게. 짬처리 아니에요? 뭐 컷신이 이렇게 낭만적이야? 칠가이 부금 필요하겠는데? 근데 여기는 미끼가 필요가 없네. 개꿀인데? 아니야, 낚시는 있네. 어? 물었다! 오, 이런 식으로. 오, 아, 야.
나도 내가 병신인 거 알아.
야. 와우. 미혼, 미혼. 잠깐만. 헤일리, 미혼. 여기 호감도 시스템이 있네요. 바로 공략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한테 뭘 하라고 하는 게 없다 보니까 굉장히 자유롭긴 한데 마을이 너무 조용해서 살짝 무서워. 3시 동안 뭐 돌아다니는 사람이 아무도 없잖아. 저 그거 아니야? 아까 그 야생 씨앗 모음에서 나온 거? 그 헤일리 갖다 주자. 만나면. 헤일리 일로와. 너를 위한 꽃을 발견했어. 헤일리 다리 예쁜 것 같아. 아, 날 위해서 고마워. 오늘은 옷 정리를 하기로 했어. 작년 유행한 옷은 다 버려야 새 옷을 둘 공간이 생기지. 굉장히 사치스러운 여자구나. 나무 300조각이면 <laughs> 고칠 수 있을 것 같다. 아, 300조각이 있어야 돼? 자, 가자. 아니, 지금 내가 여기 뭐 살러 온 게 아니라 봉사활동 하러 온 것 같아. 자, 이제 여기 뭐가 사람이 있겠지? 아, 수박 뭐 없는데? 아, 산호는 있는데 이거 성게지. 딱 봐도. 그렇지, 성게지. 그럼 나 여기서 오마카세 할 수 있는 거지. 초밥 오마카세 이런 걸로 해가지고 막 사람들한테 비싸게 받아먹는 거야. 나도 텃세 부린다, 나도. 이 사람한테 이 산호를 줘볼까? 성게 좀 줘볼까? 안녕하세요? 나 이거에 알러지 있는 것 같아. 야, 내가 내 300개 캐가지고 이거 어렵게 구한 건데. 어? 쟤 또 누구 있는데? 쟤 뭐야? 안녕? 세바스찬? 넌 뭐니 이거 뭐 손잡이야? 갑자기 웬 컷신이야? 정말 흉물스럽지. 아니요, 그냥 멋있는데요. 이게 벨리컨 마을의 마을 회관이네. 아니, 적어도 남은 게 이거지. 이제 보게나 수치스럽네. 요즘 젊은이들은 주민들과의 관계보다 TV를 보는 일을 더 선호하지. 당연한 거 아닙니까? 저희 MZ라고요. 내가 하는 말도 참 늙은 바보 같구려. 자기 객관에 잘 돼 있으시고. 뭐야 이거 진짜 그냥 피해간데? 내가 기억하는 것보다 훨씬 허럽구만. 어, 뭐야? 모코코야? 이번에 난 집에 가겠네. 점심을 먹어야지. 아니, 지 감성팔이 싹 다 해놓고 그냥 나한테 감정 쓰레기통으로 이용한 거야? 아, 여기 문은 그냥 열어두겠네. 혹시 시간이 나면 쥐라도 잡아주게. 이봐, 이봐. 이 시골들 이거 텃세 봐 이거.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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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할배. 새로운 사람들을 자꾸 만나는 것도 짜증나는 일이지. 내 이름은 조지다. 이제 꺼져. 할배, 다시 한번 얘기해 보실래? 다시 한번 얘기해 보라고. 나 MZ. 잠깐만. 왜 하필 저기 위에 있는 거야? 아! 위로 올라가 볼래? 위로 잠깐만 올라가 봐.
됐어. 잡아먹고. 와우, 가자미 ですね. 누굴 따니. 와우. 헤일리를 만나러 가야겠어. 진짜 이걸로 네가 사고 싶은 거 다 살 수 있어. 헤일리 나와. 헤일리. 헤일리 나올 때까지 대기 탄다. 헤일리 나와. 나왔구나. 헤일리 선물이야. 날 위해서 고마워. 응? 너 뭐세요? 안녕 영붕. 여기 이 고양이 보여? 고양이 입양하시죠. 잔머리를 굴리느라는 말에서 잔다르크의 영감을 받아서 잔다가리.